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외에서 고립된 후 외국인에게 도움을 받았는데 그 외국인들이 한식 매니아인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크리스마스에 기적 같은 일을 겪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으로 신혼여행을 온 최요셉 씨 부부와 단체 여행 온 한국인 관광객 일행은 23일 오후 2시 뉴욕 외곽 작은 도시 윌리엄스빌을 지나고 있었다고 합니다. 1시간 전부터 굵은 눈보라가 날리기 시작하더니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이 쌓였다고 하는데요. 승합차를 몰고 나이아가라 폭포로 향하던 이들은 목적지를 30분 정도 앞두고 눈에 파묻혀 오도 가도 못했다고 합니다. 승합차 문을 가까스로 열고 나온 최 씨는 급한 대로 일단 눈앞에 보이는 집 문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실례지만 혹시 삽을 빌릴 수 있을까요?
삽이라도 빌려서 눈을 파보려고 했던 건데요. 그의 집주인 알렉산더 캄파냐 씨와 부인 안드레아 씨가 문을 열고 나왔다고 합니다. 영하 12도 날씨에 눈보라도 몰아치고 있고 그 사이 눈에 갇힌 차량 속에서 초조하게 앉아있던 한국인 관광객 9명을 바라본 알렉산더 부부. 그들은 삽을 빌려주는 대신 최 씨와 일행을 집으로 초대했다고 합니다. 한국인 관광객들은 조심스럽게 캄파냐 부부의 집으로 들어섰는데요. 이들 부부는 우선 추위에 지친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따뜻한 물과 커피부터 내어준 후 침실 3개를 내어줬다고 합니다. 주인 부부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싶었던 한국인 관광객들은 그날 밤 한국 음식을 요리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외국인에게 한국인 음식을 선보이기 위해 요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캄파냐 부부의 집에 있었습니다. 해당 부부는 현지 한국 레스토랑에서 첫 데이트를 하고 부부의 연을 맺은 진정한 한식 애호가였던 거죠. 캄파냐 부부의 집에는 고추장, 간장, 참기름에 김치, 전기밥솥, 미림까지 구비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제육볶음 닭도리탕이 속속 만들어졌고 다음날 저녁에도 한식 메뉴들이 식탁에 올랐다고 합니다. 캄파냐 부부는 뜻밖의 크리스마스 연휴 동거를 두고 우리는 특별한 축복을 마음껏 즐겼다. 영원히 이번 경험을 잊지 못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25일 도로 제설 작업이 끝나면서 최 씨 일행은 마중 나온 차량에 올랐다고 합니다. 캄파냐 부부와 컵라면에 밥까지 먹은 후였다고 하네요. 크리스마스의 우연한 계기로 인연이 된 미국인 부부와 한국 관광객들. 해당 부부는 만약 한국 관광객 일행이 하룻밤 더 발이 묶였다면 그들은 크리스마스 날 저녁에 한국 소고기 요리인 불고기를 해 먹을 생각이었다고 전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외국인들의 한식 사랑은 캄파냐 부부뿐만이 아닌데요. 미국 유명 가수 카디비 역시 남다른 한식 사랑을 뽐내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녀는 앞서 자신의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명랑 핫도그와 떡볶이 사진을 게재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이끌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계속해서 한식을 즐겨왔던 카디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집에서 만든 계란장을 소개하는 영상을 게재했다고 하는데요.
해당 영상 속에서 카디비는 계란장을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까지 직접 설명했다고 합니다. 해당 영상을 본 많은 한국 팬들은 주위에 한국인 지인 있을 것 같다. 나보다 한식 요리 더 잘하는 것 같다. 한국인도 호불호 갈리는 음식인데 등의 반응을 보이며 크게 환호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식의 나라인 프랑스에서도 한식 사랑은 대단한 인기인데요. 프랑스인 한식 애호가들의 나만의 비빔밥을 선보이는 콘테스트도 주기적으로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기름지고 버터 사용이 많은 음식들이 주로 이루는 와중에 한식이 건강식으로 인기를 끌며 특히 비만과 성인병 예방에 좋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파리 사교계와 고위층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한식이 유명해지고 애호가들이 늘어나다 보니 이번 같은 훈훈한 사례도 일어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한식이 인기라고 하지만 이렇게 먼 타국에서 눈보라에 고립되어 우연히 도움을 요청한 집이 한식 애호가 부부의 집이었다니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